당신의 가능성, 우리의 가능성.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장일기 벽돌 시리즈 오디오북 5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11월 5일 수요일 밤이네요. 글은 810번째 에세이편, 제목은 피부과 어디 다녀요? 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모임에서 우연찮게 건강에 관한 발제가 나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피부와 관련된 이야기도 자연스레 나오게 되었는데요. 듣자 하니 정말 다들 각별한 노력들을 하나 보다라는 생각과 많은 에너지와 돈을 쏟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스트레스나 마음이 힘들면 피부로 대번 올라오는 예민한 피부다 보니 관심은 있었는데요. 또 그런데 마음이 편안해지면 다시 차분히 가라앉는 피부라서 큰 필요성은 느끼지 않았었습니다. 그나마 들어본 리프팅에서부터 누군가 말한 세 글자였는데 기억이 안 나는 무슨 영양제? 네. 남성들 같은 경우는 수염 제모를 하는데 무려 15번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까지 다양한 피부과 이야기에 뭐가 뭔지 몰랐습니다. 이전에 여드름이 심해서 고등학교 때 간 적은 있었는데 시술을 받고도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다시 재발한다고 하니 사기가 그때는 떨어졌었어요. 그로부터 약 10년이 흐르고 나서 제가 놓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많은 것들이 발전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디 용한 피부과가 있나 보다. 네, 멤버들이 웃기게도 같은 곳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곳이 전문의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거의 당근에서 동네 소식 공유하듯이 어디 피부과 다녀요? 라고 물어보고 답하는 것을 보면서 무언가 훈훈함을 느꼈습니다. 이대로 나이가 들면은 마을회관이 되겠죠? 여성 멤버들 같은 경우는 피부를 주기적으로 관리하고 관심도 많은 터라 백과사전급 지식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리프팅의 경우 주름을 피기 위해 피부를 끌어올리는 것을 말하는데 젊음의 욕망, 회춘의 욕망은 영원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시황제가 한반도까지 사람을 보내서 불로초를 구하라고 왜 시켰는지 비슷한 동기가 아닐까 싶네요. 하지만 천하를 뒤흔들던 진시황도 좋다고 몸에 바르고 마시기까지 하던 수은 때문에 중독으로 죽었고, 천하를 가진 이들이 제 아무리 나는 새를 떨어뜨려도 자신의 젊음까지는 영원히 소유할 순 없었습니다. 미관을 관리하는 것이 참 중요한 일이긴 한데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마음만 건강해도 피부가 탱탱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제가 알지 못한 영역을 누가 빠삭하게 너무나도 잘하는 것, 신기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합니다. 반대로 누군가는 저를 부러워하기도 하고 신기하게 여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피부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매일마다 마주하는 성장일기 벽돌 시리즈 오디오북, 당신의 좋아요와 구독은 작가이자 DJ인 저 potencho에게 창작의 에너지가 됩니다. 수요일 밤도 이렇게 잘 마무리하고 내일 목요일 밤에 다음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